이동수는 들어와 계세요. 닭띠분들이. 새롭게 헌문서 버리고 새롭게 잡아라. 그래서 돈이 나간다 소리 나와.
아이고.
이분들은. 그래서 건강을 챙기셔야 돼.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음, 음,
요번에는 음, 좀 조심하시라고 어, 진짜 움직이기만 해도 쪽박이다.
음, 음,
집구석에만 <laughs> 있어야 된다.
음.
정말 기운이 안 좋게 들어오는 띠 세 개를 한번 짚어보고 싶어요.
그렇죠.
네.
오늘도 다 이렇게 다 도와주소이다. 아, 이게 사람들로 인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점을 보러 오는 통계적으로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기운도 그렇고. 그리고 내년에 조심해야 될 때는 개인적으로 이제 닭띠분들, 또 양띠분들, 또 그리고 또 말띠분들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음, 네네네네.
예, 이분들 성향, 특히 닭띠 분들은 욕심이 많으세요.
네.
욕심이 많아서 거의 사업하는 사람들 오너가 있을 거고, 직장에서도 어느 정도 위치가 있을 거고, 또 이렇게 또 저기 뭐야 뭐 공직에 있는 사람들도 또 위치가 있을 건데, 거기서 사업하는 사람들은 쪽박 아니면은 대박인 거야.
음.
근데 이천이십 년도 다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도로 넘어가면 이천이십 년도 돼서 그게 해결이 되지 않는 한은 그대로 상반기라면은 거의 한 유월 달까지 봅시다.
네. 어.
유월 달까지, 양력으로 유월 달까지는 힘들다 보시면 돼.
네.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잘 새롭게 문서를 잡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문서 변동이에요.
음. 네.
이동수는 들어와 계세요. 닭띠분들이. 새롭게 헌문서 버리고 새롭게 잡아라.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고, 있는 자리에서 이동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서도 조금 조심하게 조금 이렇게 음, 조금 마음을 조금 천천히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분들이 성향이 오너 기지들이 다 많아가지고 막 급하거든.
음. 어. 예.
음, 그래서 투자 투기운도 가는 거니까 조금 좀 내려놓으시면은 되는, 음, 근데 그걸 못했을 경우에는 계속 돈은 나간다 보면 돼.
어, 여유롭게 하셔야겠네요. 음. 네.
사십일 세 분들하고 오십이 세 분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오십삼 세 되시는.
그러니까 오십삼 세 되죠.
음.
이분들이 거의 성향으로 보면은 이천이십 년도에 힘들었어.
어.
힘들었을 거예요.
네네.
인간적으로 사람들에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야 되고, 돈 나가야 되고, 직장 이동돼야 되고, 거의 쫓기듯이 있어야 돼.
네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 대 이분들은 또 못 산다 소리도 나오는 것 같아.
음. 어.
산이 못 사니 이혼수도.
음.
그래서 내년에 딱 간다 보면 요대로 해결되지 않고 이천이십일 년도로 넘어간다 그러면 진짜 조심해야 돼요.
네. 아이고.
올해처럼 힘들, 이천이십 년도처럼 힘들었던 것처럼 조금 이게 좀 낮아졌을 거예요.
네.
좀, 조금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조금 이렇게 본인이 좀 낮았을 거예요.
음, 음. 네, 네.
요대로 이천이십일 년도를 좀 가주셔야 될 것 같아.
유지를 하셔야 되겠네요.
예, 유지를 하셔야 돼. 이게 양띠 이분들도 따지고 보면 오십 대 양띠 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네.
사십이 세, 어, 사십이 세 양띠 이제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를 본다 그러면 사십이 세, 사십삼 세가 되죠.
오십오 세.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양띠분 오십사 세 분들이 오십오 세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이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는 조금 이제 이 이동이 또 이분들도 이동이 되는 거예요.
음.
문서를 잡고 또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아마 이동이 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
어.
이동 준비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직장에서도 이동수가 들어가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접고 이제 다른 걸 하시든지 이렇게 갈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돈이 나간다 소리 나와, 이분들은.
아이고.
그래서 건강을 챙기셔야 돼.
어.
그래서 양띠 이분들이 또 보면 사주가 높고 사주가 좋으세요.
예.
좋다 보니까 이게 투자, 투기, 새롭게 벌리는 거 좋아하시거든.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십이 세 이분들이 조금 뭘 조심해야 되냐면 여자분들은 남자 기운들을 조금 잘 쳐다봅시다.
네.
결혼하신 분들은 남편이랑 싸우지 말고 혼자 미혼이신 분들이 거의 많으세요.
네.
사십이 세 분들은.
음.
그러면은 남자분들을 저기 뭐야 급하다 해서 인연으로 빨리 잡아서 결혼할 생각 하지 말고 꼭 여기 물어봐서 궁합을 봅시다.
네. 그렇죠.
그 남자 잘 만나야 돼, 이분들은.
네, 그러, 그러셔야 돼요.
예.
인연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네네.
자, 말띠는 또 어떻게,
예. 말띠 이분들도 아, 제일 힘들었다고 얘기하면은 병오생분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네네네.
꼽습니다. 병오생분들. 이천이십 년도에는 뭐로 가나 뒤로 가나 옆으로 가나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는 격이거든.
지금 오십오 세.
예, 그 이천이십 년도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면 오십육 세가 좀 안정을 찾을 거야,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러지만, 자, 상반기 조심해야겠죠.
네네네.
상반기면 유월 달까지입니다. 양력으로.
네.
투자, 투기, 또 뭔가 같이 또 일 벌리는 거 좋아하십니다, 이분들이.
어, 어. 아.
또 남은 또 잘 믿어.
네.
말띠분이 또 세잖아. 세니까네 그놈의 직성이 세가지고 남의 말 안 들어. 그래서 병오생 이분들은 건강을 좀 챙기시고 금전은 중하반기부터 풀릴 것 같습니다.
네. 네. 조금 더 지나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분들이 또 나아지면 또 뭔가를 하려고 또 벌리고, 직장에서도 정년퇴직이 다가오면 또 다른 것도 수고 갈 것 같아요.
예. 어.
수도합시다. 좀 생각을 좀 더 해보고 오십칠 세에 성주운이 들어오면 운 들어온다 합니다.
네. 음.
그때니까 내년 하반기까지 참으십시다.
참으셔야 되겠네요.
일 년 딱 참으십시다. 그, 아, 참. 그거 나오네. 참. 할머니 그러네. 어.
해외 투자하신 분들 그거 조심하라 그래요.
네. 어.
해외 투자하신 분들이 해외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유럽이나 동남, 동남아시아나 다 유럽 여기에서 일이 좀 진행이 더뎌가고 스톱이 되는 경우가 나오거든.
네. 음.
나온다 하네.
네.
그러면은 저기 뭐야 이게 세심하게 좀 쳐다보고 투자하신 분도 많을 거야. 어쩌나. 그런데 또 이게 안정을 찾으려 그러면은 향후 일 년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더 있어야 돼.
또 내년에는 지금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안에는 백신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뭐야 저때 내가 셀트리온 찍었지.
네.
어, 그 백신이 나올 것 같아요. 거기서.
어.
그런데 이게 뭐냐면 또 변종이 되잖아.
그렇죠.
변종이 또 돼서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또 그 백신으로도 해도 막을 수는 있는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좀 조심하시고 저기 뭐 안정을 찾는 시기는 우리가 경제가 안정을 찾는 시기는 좀 일 년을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
음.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요.
예, 그러다 보면 또 대선 들어온다.
어.
환장한다 그래.
아이고, 또 흔들리겠네요.
아유 진짜 내밀어 진짜.
<laughs>
그래서 저기 뭐 해외 투자하신 분들은 조금 투자 더 이상 하지 말고 좀 수도으로 조금 하면서 조금 이 애만 하면은 손해 안 보게끔 예 조절합시다.
음. 내 주머니 지키는. 네.
제가 말 안 하는 띠들은 괜찮습니다.
네, 흘러갑니다.
예. 예, 흘러갑니다.
네.
조심, 안 좋은 사람들만 얘기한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제가 빌어드릴게요.
쳐다보는.
아유, 이렇게 힘든 사람들, 제가 제가 잘 빌어서 힘든 사람들 잘 되게끔 힘냅시다.
네.
화이팅!
힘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